거룩하시고 영화로우신 주님, 우리의 하루하루의 일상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거룩한 생활 되게 하옵시고 늘 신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함으로 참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주께서 예비하신 본향과 영원한 생명의 약속을 바라보며 세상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늘의 소망을 잃지 않는 굳건한 믿음 되게 하소서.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심을 믿고 순종하며 따라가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올 때 믿음과 정성을 가지고 나오게 하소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가장 좋은 것으로 흠없는 일 년 된 첫 새끼 어린 양으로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을 때 아버지께서 받으신 것을 기억하게 하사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서 받으심직한 예배만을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예배드리기 전 먼저 우리의 삶을 말씀 거울에 비추어 보아 허물됨과 죄됨을 발견케 하셔서 주님 앞에 회개케 하옵시고 정결한 주님의 신부되어 주님과 깊은 사랑에 빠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가인의 제사에는 관심이 없으셨던 이유도 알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가인은 악한 마음으로 믿음도 없이 자기의 방식대로 정성도 없이 하나님의 방식을 저버린 채 제멋대로 제사 드렸으므로 하나님께서 거절하셨음을 알게 하셨사오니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성령님 인도하셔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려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